목주름은 생기기 전에 예방하고 잘 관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목이 피부 특성상 쉽게 건조해지고 햇빛 노출도 많기 때문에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통해서 피부를 좀 보호해주고 튼튼하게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로주름 같은 경우는 생활 습관에 의해서 고정주름으로 돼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요새 스마트폰 보면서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다거나 아니면 높은 베개에 이렇게 기대고 있는 경우, 소파에 기대고 있는 경우, 어려서부터 목주름이 심해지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세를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해주는 것이 목주름을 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세로 목주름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타입으로 좀 나눌 수 있잖아요. 근육에 밴드가 보이는 경우도 있고 정말 피부 탄력 때문에 노화 때문에 생기는 닭벼슬 같은 거. 이럴 때는 이제 턱 아랫목을 늘리는 스트레칭, 목 근육 단련시키는 스트레칭 운동 같은 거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고, 무리한 다이어트에도 목주름이 또 올 수 있는데 갑자기 체지방 감소나 급격한 체중 변화에도 목주름이 생길 수 있어서 내가 다이어트를 생각 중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자외선 차단이나 보습 같은 거 신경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시중에 이제 목주름 전용 크림이 엄청 많이 나와 있는데, 사실상 이제 보습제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펩타이드나 항산화 제품들, 비타민 C 같은 거, 아니면 이제 레티놀 계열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